헌트라는 영화로 데뷔하게 돼서 참 다행이고 영광이다.
들어주시면 저희가 질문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저 뒤쪽에 마이크 전달드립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조유정 역할의 고윤정입니다. 어, 저도 방금 처음 영화를 봤는데 너무너무 재밌어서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, 저는 <clears throat> 영화 촬영하기 한 두 달 전부터 감독님이랑 계속 대본 보고 리딩하고 한 이 주에 한 번씩은 꼭 통화라도 하면서 얘기를 많이 나누면서 음, 캐릭터 구축에 대한 어, 조언도 많이 듣고 연습도 준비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
드리도록 할게요.
어, 감독님이시자 선배님이시기도 하셔서 어, 현장에서나 어, 현장이 아닐 때나 디렉팅을 주실 때 선배님께서 배우의 입장으로 조금 더 섬세하고 친절하게 디렉팅을 해주셔서 어, 조금 더 쉽고 편안하게 연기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선배님이 어, 디렉팅 해주시는 부분이 아무래도 선배님이 계속 어, 활동해 오신 배우로서 어, 경력이 묻어있는 조언이어서 배우는 게 참 많은 현장이었습니다. 어, 오늘 처음으로 영화를 봤는데 헌트라는 영화로 데뷔하게 돼서 참 다행이고 영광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네, 너무너무 감사한 시간이었고 결과물인 것 같습니다.
예, 고충이 되게 많았고요. 뭐 한 컷 한 컷 끝날 때마다 가서 괜찮냐 미안하다고 했었고, 근데 또 다시 컷이 시작하면 또 둘 다 몰입을 해야 돼서 뭐 그런 역할은 뭐 이때까지 주구장창 해오긴 했는데 <laughs> 할 때마다 되게 불편하고 되게 미안한 감정이 되게 아까 영화 볼 때도 되게 마- 많이 들었고 옛날 생각이 나서 예, 그렇습니다.
어, 저는 선배님께서 너무 잘 해주셔가지고 어, 맞는 것보다 때리는 연기가 더 어렵다는 것도 제가 실감을 했거든요. 그래서 저는 편안하고 몰입감 있게 연기를 잘 했습니다. 선배님 덕분에.
처음 헌트라는 영화로 처음 데뷔를 해서 이런 자리도 처음이고 되게 많이 긴장되는데 어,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해주셔서 감사하는 마음이 큰 것 같아요. 앞으로 보실 분들도 그렇고 어, 보신 분들도 그렇고 재밌는 관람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윤정 씨는 사실은 다른 드라마에서 봤거든요. 그래서 어, 저 연기는, 저 캐릭터는 좀 하기 힘든 캐릭터인데 어, 잘하, 잘하는구나 라고 해서 관심을 갖고 있었는데 이제 캐스팅 해야 되는 그 단계에서 고윤정 씨를 만나고 싶다라고 이제 그 제작사 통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거든요. 그래서 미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시나리오 이야기를 서로 이렇게 하는데 굉장히 시나리오를 읽는 데 있어서 나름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해석이라든가 또 아이, 많은 아이디어라든가 또 자기가 이런 거는 이런 거를 표현해 보면 어떻겠느냐라는 어떤 그런 예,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 모습들을 보고서 굉장히 유연하다라는 생각을 먼저 처음에 들었고요. 그리고 어 물론 뭐 당연히 신인 배우이기 때문에 열심히 하고 싶어하는 어떤 그런 그, 어, 뭐 욕구는 그 충분한 걸로 보여졌는데 나름대로 좀 더 차분하면서 자기 캐릭터와 시나리오를 차분히 보려고 하는 어떤 그런 자세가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.
<laughs> 지금 같이 봐가지고.
아니
고충은 없으셨는지 궁금하고요.
김동호 차장님이 민망을 하셔가지고요. 예, 아무래도 그 연기를.